여기서 꿀팁, 약간 집 미니언 지우고 집 가는 척 한 다음에 여기 들어가, 아, 근데 얘가 물렸네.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적이 학살 중.
저는 앞에서 나대요. <laughs> 아, 이걸 맞냐? 이렇게 나쁘지 않아. 우선은 딜교는 이 정도면 쭉 빠지면 이렇게 딜교해주고, 오케이, 좋아. 근데 신드라가, 신드라, 오리아나 상대로는 빼는 쪽이 져야, 져요. 무조건 무지성 딜교. 어차피 나는 점하고 얘는 테리니까. 이랩을 찍어주고 점화를 걸어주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절대 빼는 법을 모르면은 신드라 상대로 이길 수 있어요. 얘가 근데 텔이 있어가지고 약간 집탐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기다려봐. 어? 스턴 빠졌다. 개꿀. 이거는 좀 애매해가지고 라인이나 쳐주지. 이렇게 변멸 매혹으로 하면은, 아! 야, 이거 좀 플래시가 너 아쉬웠는데? 이거 무조건 잡는 건데. 아깝다. 근데 인장이 너프되면서 이제는 그냥 도란의 반지에다가 증폭으로 사시는 게 좋아요. 인장을 사서 만약에 죽었다 싶으면 진짜 좀 리스크가 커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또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상대가 안 보이, 상대가 안 보여가지고 제가 살인 거지, 얘한테 절대 져가지고 살인 게 아닌데, 얘는 그냥 뭐 내가 얘한테 지는 줄 알고 살인 줄 알고 그냥 좋아라 안 보긴 치는데, 개념 없는 애들은 그냥 잡아주고 바로 bottom까지. 어? 알리 잘 살았는데? 나이스. 야, 여기 누구 있었는데? 제발, 제발 렐 형 일로 와야지. 얘 플래시가 있어가지고 근데 그리고 막타까지. 오케이. 좋았어. 제가 요즘 선 마간신 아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상대 스킬도 피할 수 있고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천백 원이 있다 싶으면은 마간신도 괜찮아요. 이렇게 살짝 각만 보다가 이것만 하고 빠지고 다음 턴에 가면 돼요. 이게 원콤에는 스킬이 안, 원콤에 안 나니까 한 킬을 먹어도 이런 식으로 궁 두 개를 이용해가지고 Q 두 개 돌아오는 걸 맞추면서 일각을 잡으면 돼요. 알리가 이기네. 이런 거는 사미라 W가 있어가지고 한번 앞에서 매혹을 그냥 써가지고 W 빼주고 다음 턴에 미혹 안 나오네. L만. 오, 잠만. 오, 잠만.
학살 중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 와드긴 하네. 어, 살았다. 이래서 신발이 좋아. 신발 사면 이렇게 도주도 잘할 수 있어가지고 궁 있을 때까지만 좀 조심해주다가. 어, 아니, 진짜 왜 이리 나대냐, 얘. 한 번 더 나대면 비에고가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음, 잘 안 죽어요. 오히려 잡을 수도 있거든요. 빼는 척하고 여기 쪽에 가가지고. 아! 아, 피가 너무 빠져가지고. 아, 이게 안 죽네. 바텀 다이브 가자. 네, 쳐, 쳐, 쳐. 맞아. 쳐. 궁 없냐? 궁 있는데? 해야 될 듯? 끊었냐, 텔? 텔 못 끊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킨드 궁을 못 썼어. 어떻게 궁을 못 쓸 수가 있어.
여기서 꿀팁. 약간 집 미니언 지우고 집 가는 척 한 다음에 여기 들어가, 아, 근데 거의 얘들가 밀렸네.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 놀래라.
적이
아, 미드 간 줄 알았는데 여기 숨어 있었네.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서 친록의 장벽이 좋지. 친록의 장벽에 미니언 한 개만 더 못 쏘았었더라면. 또 저는 또 신드라만 잡으러 가야 돼요. 신드라가 시작한 싸움은 절대 못 끝내. 이거는 제가 먼저 시비 걸었어. 이쪽으로 오는 애를 바로 잡아갈게요. 지금 풀 같이 돌거든요. 오십 초. 이거 거북이 먹고 top라인 한 번 더 푸시할 것 같은데 역시. 절대 못 참다. 너 딱대라. 여기서 팔, 칠, 육, 오, 사, 삼. 어? 야, 어디 갔냐? 아, 잠깐만. 이러면 좀 질 수도 있는데. 아! 아니, 왜 여기서 집 가냐, 얘? 아, 여기서 집, 집 가는 줄 알았는데. 아, 괜히 궁 타고 갔다. 그래서 궁이 없으면 져요. 미드는 이렇게 계속 시도하면서 싸워야지 실력 늘어요. 이렇게 죽고 잡으면서 킬각을 알아가는 거여가지고 약간 아리라고 계속 사려가지고 미니언만 먹는 게 아니라 계속 상대방 때리면서. 뭐야, 무슨 존야에다가 초시계를 샀냐? 어? 킨드 이건데? 철각공인데? 나는 신드라만 잡아. 아! 와! 이거지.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야, 잠깐만, 이상한 형 왔는데? 이 형 자발 있는데? 숨어가지고, 어? 프리 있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laughs> 딱 보니까 프리인데? 블루 막타 먹으려고 약간 하는 무빙이어가지고, 약간 일부러 평캔하면서 매혹으로 막타 먹는 거. 이것까지 이런 숟가락들한테 블루 뺏기면은 진짜 기분 나쁘기 때문에 잘하는 원딜이 블루를 먹는데 상관없는데 이런 다킬 다대 사오씨 똥쟁이가 먹는다. 이러면 진짜 기분 나쁘거든. 노플이잖아. 나 무조건 잡는다. 오, 잠깐만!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고.
여기. 우와, 맞췄다. 나이스. 아, 저런 거는 눈에 보여가지고. 또 신드라, 신드라 죽이자. 벤시 노덴으로 빼자. 빼고? 오케이, 빼고 다음 매혹대.
적의 억제기를 파괴.
너 피 채우고 오면은? 도망쳐. 아, 이거 안 잡아주냐? 아, 까비. 이렇게 신드라는 스킬 피하고 맞추면은 이길 수 있어요.
오랫동안 고통받아왔지. 허나 날 방해하면 더한 고통을 맛보게 될 거다.
이렇게 딜교해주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초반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피가 너무 많이 달았는데, 내 쪽에서. 와, 근데 너무 다 맞았다. 이건 좀 많이 안 좋긴 한데. 아, 우리 팀 백업, 아니, 카정가니까 라인 약간 관리해주면서. 잡았는데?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거지. 설마 한 입만? 와! 와, 너무 달다. 어, 와, 이거. 얘 프리징 하니까 바로 bottom 쳐줄게요, 이거. 제발 버텨줘.
아군이
트런들부터 정리해주고, 파스타콩 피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세요. 그냥, 와, 다행이다. 와, 이거 분당 일 킬 뭐야. 사 분 사, 분당 일 킬 뭐야. 이제 진짜 갱만 안 당하면 되거든. 이렇게 해주고 빠지자. 또 육 렙 되면 또 킬각 보이거든요. 유리할 때는 이렇게 라인 밀어주는 게 아니라 앞에서 견제, 상대 시-, 경험치 못 먹게. 그리고 비갭을 쌓으면서 상대 다이브를 치던가 아니면 로밍각을 보는 거. 카서스 이제 육 레벨 슬슬 찍히니까 bottom하고 top wave 보면서 top wave 보면 될 것 같은데 얘네 빼면은 다시 mid 타워 먹어주고. 아, 네. 다이브 되겠죠 이거? 지금 못 가게 하고 트런들 살짝 생각하면서 매혹 맞추면 되거든요. 매혹 여기서 맞추는 방법은 그러니까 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W도 못 쓰게끔. 음, 이거지. 바로 매혹 쓰는 게 아니라 약간 상대 무빙을 보면서 이때쯤 이렇게 무빙 하겠구나 약간 예측하면서 한 개만 먹어주고 집 가야겠다. 이렇게 신발까지 사주고, 원래 루덴, 이 판 루덴을 갈 건데 루덴을 가면은 약간 말간신이 더 좋긴 한데 딱 돈이 되면은 풀- 풀감신 사줘가지고 약간 제일 센 템트리, 이 돈으로 제일 좋은 템트리 그거를 만드는 게 좋거든요, 이 폰은. 그래서 템트리 이렇게 샀어요. 루덴을 사더라도 풀감신 사는 이유, 때마다 돈으로 제일 센 그 가성비를 하기 위해서 bottom만 안 죽어주면 된다. 이제 이제 궁 없고 사일러스 궁 뺏을 수 있어가지고 bottom만 조심하면은 그냥 끝났어요, 게임. 지금 쇼 보려고 올 거거든요. 트런들도 안 보이고 궁 썼다 이러면은 다시 아래쪽 아래쪽 무빙 절대 치지 말고 bottom도 집이니까 우리 top 쪽으로. 트런들하고 카서스가 안 보이거든요. 지금 궁 십 초 남았고 아래에서 나올 수도 있어. 미드 깨자. 잡아주고 <clears throat> 이 차까지 가도 되겠다. 이거 원콤 되거든요. 뭐야 뭐야. 아래쪽으로 가주면서 나는 죽은 것 같은데? 트런들 먹어. 오케이. <laughs> 카서스 궁이 있는데? 트런들한테 앞으로 앞무빙 치면서 트런들이 천 원을 먹었다? 굿볼. 트런들 노스페. 사일러스 미드 박을 때 어? 박아도 돼요. 박을 때 궁 쓰고 이렇게 궁으로 마무리. 천천히. 그 아리가 먼저 가기보다는 우리 팀 스킬 기다리면서. 여기 좀 조심해야 되거든. 사일, 어, 사일 top 갔네. 카서스를 한번? 이거 지우고 늑대를 먹겠지? 내 김 Q 쓰면서 bottom 이쪽으로 쪼여니까 난 이쪽으로. 그런, 어, 뭐야. 아, 와, 플도 있었어? 까비. 네. 탈진이 아니구나. 어, 플 뺀 것만으로도 다음 턴에 무조건 잡으니까. 약간 이거 밀고, top 살짝 시야 봐주면서 집 누르면은, 어, 야, 뭐야.
와, 아니 여기 와드였었어? 아, 궁 십 초인데 아깝다. 그래도 잡았음. 에이드. 이제는 어딜 가느냐. bottom도 밀었고 미드도 이 차까지 깼으니까 top 살짝 힘주면서 전령 보다가 아, 안 죽잖아. 쟤 약하잖아. 힘주려고 했는데 top 일 대일로 그냥 버틸 것 같아서 bottom 쪽으로 갈게. 어? 핑크 안 지우냐? 와, 이것도 안 지워? 얘네 뭐냐? 나도 사냥으로 가야겠다. 이판 사냥 아리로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로운 정글목. 여기 대기하면은 애들이 올 거야. 여기 아래 정글 먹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아, 놀래라. 와, 진짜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춤추고 있는데 갑자기 오네. <laughs> 빼꼼 제이스.